아침으로 시작하는 든든한 하루. 하지만 소외 이웃들에겐 조식을 먹는다는 건 배부른 소리일 수도 있을 텐데요. 교회와 사회복지재단이 소외 이웃들의 아침 식사를 책임지기 위해 사랑의 급식소를 개소했습니다. 장현수 기자입니다.
소외 이웃에게 따뜻한 한 끼를 대접하는 사랑의 공간이 문을 열었습니다. 필그림교회, 마가의 다락방교회 등 5개 교회와 사회복지재단, 이랜드 복지재단이 힘을 모아 세운 무료급식소 아침의 만나입니다. 서울역 인근 무료급식소에서 가장 필요한 급식 서비스로 꼽히던 조식 제공, 아침에 만나는 정성스러운 아침 식사를 통해 예수 사랑을 이웃에게 흘려보낼 예정입니다. 개소식 예배 설교자 필그림교회 김형석 목사는 도움의 양보다도 한 영혼이 아침에 허기진 배를 채웠다는 일에 기뻐하자고 말했습니다. 김 목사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웃을 대하고 십자가의 정신을 전한다면 인근 많은 급식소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주목하고 사랑하는 곳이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 아름다운 식당을 열면서 우리가 그 어떤 것보다 기대하고 또 간절히 사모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식당과 또 마음으로 사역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급식소 개소를 반기는 관계자들의 감사 인사와 축하 메시지도 이어졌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생명의 떡이라고 스스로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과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을 먼저 먹이시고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식사를 준비하시는 여러분의 손길에 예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이 시대에 가장 소외된 이웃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돕는다는 이랜드 복지재단의 설립 취지에 따라 이웃을 섬길 수 있는 기회를 또 한 번 얻게 되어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뜻깊은 자리에 해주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침에 만나는 지난 10일부터 시범 운영된 바 있으며 매일 아침 7시 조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랜드 복지재단 측은 아침에 만나 개소를 비롯해 앞으로도 소외 이웃을 돕는 일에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CTS 뉴스 장현수입니다.